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소비자행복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강수인입니다. 경상북도 소비자행복센터는 소비자기본법 시행령 제7조에 따라 소비자 문제 해결을 위한 전담기구로 설치되었습니다. 2003년 9월 1일 개소한 우리 소비자행복센터는 소비자 상담, 소비자 교육, 소비자 정보 제공, 그리고 실태조사, 포럼 운영, 각종 권익 증진 사업, 그리고 도민 생활 만족도 관리까지 소비자 복지를 위한 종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를 살아감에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소비자 문제에 대해서 제가 그 해결을 위해 지원하는 그런 역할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센터는 올해로 20살이 되었습니다. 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함과 동시에 앞으로의 소비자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20년도 소비자가 소비자로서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2003년 9월 1일 개소한 경상북도 소비자행복센터는 도민이 소비생활에서 겪는 각종 불만이나 피해를 신속 공정하게 처리하고 관련 조례 정비, 정책 개발 등을 통해 소비자로서의 삶의 질을 제고하는 소비자 업무 전담 법정기구입니다. 경상북도 소비자행복센터는 현대 소비생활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소비자 불만에 대한 상담 및 피해 처리를 진행하고 있으며 전국 어디서나 단일 대표번호 1372로 상담 효율성과 소비자 만족도를 높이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상담, 정보 제공, 피해 처리, 피해 구제, 조정 신청 순으로 피해 처리를 진행합니다. 또한 소비자행복센터는 소비자 문제의 인식과 해결 방안 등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한국소비자원, 금융감독원, 경제교육센터, 금융기관 등과 협력하여 다양한 교육 대상을 발굴하고 사회적 배려계층을 대상으로 집중적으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 2021 한국의 소비생활 지표로 본 지역별 소비생활 현황에 의하면 경상북도는 69.5점으로 도단위 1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경상북도는 2023년 6월 기준으로 전체 인구 중 고령자의 비율 24.3%를 돌파하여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였으므로 고령자의 복지에 대한 관심과 지원이 필요해 경상북도 소비자행복센터는 어르신 소비안전망을 구축 및 구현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소비자행복센터는 앞으로도 경북도민이 안전하고 똑똑한 소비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